우리 낭만가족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2025년도 5월 17일 오전 새벽 3시 2분 지난 시점이고요. SK바이오팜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K바이오팜의 주가가 최근 주가가 좀 강하게 많이 떨어졌잖아요. 네, 여러분들께 여러 차례에 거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기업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꾸준하게 강조를 드려왔습니다. 여러분들 분명하게 강조드리지만 세노바메이트 문제 없습니다. 이게 이제 미국 이름으로 엑스코프리죠. 이제 좀 지겹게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엑스코프리 매출을 바탕으로 요번에 실적 상당히 뛰었습니다. 그죠? 적자 바이오 기업이었는데 신약, 흑자 신약 기업으로 바뀌었죠. 요 타이틀이 주는 효과는 어마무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큰 틀로 봤을 때 외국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순매수를 강하게 이어나갔었던 건데 최근에 이들이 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떨어졌죠. 근데 지금 연기금은 다시금 긁어모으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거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얘네들이 이때 왜 팔았을까를 생각을 한번 하셔야죠. 일단 한 주가 마무리됐으니까 있었던 얘기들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SK바이오팜의 주가가 떨어지는 원인이었었던 거, 요 시점에 원래 올랐어야 되는데 요때 오르지 못하고 떨어진 이유가 무엇인고 하니 결국에는 의약품 관세 요거 때문이다. 그죠? 의약품 관세. 이 트럼프가 의약품에 관련해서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고 의약품 관세가 이제 2주일 안에 크게 발표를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제 이게 뭐 사실상 일주일 남은 상태죠. 일주일 남은 상태고 그 시점에 저는 SK바이오팜이 본격적인 매력을 발휘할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자꾸 트럼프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버리니까 뭐 reshoring을 하든 말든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미 몇 년치 물량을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지금 조급하게 대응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왜냐면은 이때 뭐 미국에다 공장을 짓게 되면은 지금 한국의 값싼 노동력 인건비라던가 한국이 값싸다기보다는 미국의 인건비가 상당히 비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라던가 그리고 공장 짓는데 또 들어가야 되는 돈, 이거를 다 회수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가뜩이나 약가 인하에 대한 얘기까지 해버린 상황에서 트럼프가, 그러니까 이제 이거 미국에다가 공장을 짓는 것 자체를 상당히 좀 꺼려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겹죠? 제가 벌써 무슨 이야기 하려고 하는지 알고 계시죠?
SK 라이프 사이언스라는 미국의 자회사를 두고 있는데 여기에 CMO 공장이 이미 있고 이거를 FDA에다가 허가까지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요이 땅 하면 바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랑 상황이 달라요. 근데 SK바이오팜이 주가가 떨어지는데도 왜 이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거냐라고 한다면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어쨌든 루틴을 바꿔야 되잖아요. SK바이오팜이 지금 할 게 많습니다. 사실 유럽의 적응증 확대도 해야 되고요. 중국 쪽에 milestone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도 전부 진행을 해야 돼요. 이그니스죠. 중국 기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찾아보시거나 아니면은 요거 제가 전달드리는 SK바이오팜 자료에 전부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한번 확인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해야 할 게 많은데 지금 SK바이오팜이 뭐 그쪽으로 루틴을 바꿔버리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또 연장이 돼버리니까 그냥 안 하고 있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뉴스를 한번 좀 읽어보세요. 제가 이거 댓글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 뉴스를 한번 읽어보세요. 미국을 꼭 가야 하나, 트럼프 눈치 보는 K바이오. 이게 이제 아까 제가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걔네 얘기를 적어놓은 뉴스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은 아, 이런 구조 때문에 얘네는 지금 공장을 짓는 것에 대해서 눈치를 보고 있는 거구나. 얘가 또 말을 좋게 바꿔주진 않을까 하면서 뭐 어쨌든 시간 끌기죠. 시간 끌기. 근데 결국 SK바이오팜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먼저 조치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가장 빨리 주가가 오를 수 있는 메리트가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트럼프가 최혜국 약가 그리고 관세에 대해서 동시에 압박을 넣고 있다라는 건데, K바이오의 위기와 기회 공존, 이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인건비라던가 이런 부분들, 그죠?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는 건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요즘에 이제 엔비디아 젠슨 황 CEO 대표가 최근에 그런 얘기를 했었죠. physical AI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지금 앞으로 요것의 시대가 도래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은 결국에 로봇을 통해서 공장을 돌리겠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해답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애초에 이 신약의 어떤 테크 트리를 가지고 있고 이미 자회사를 통해서 운영이 될 CMO 공장이기 때문에 전혀 뭐 어떤 레시피 누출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되는 부분인 거고, 인건비에 대한 부분도 해결이 그냥 되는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현대차도 이미 미국에 짓는 공장의 physical AI를 통해서 로봇들을 바탕으로 공장을 운영할 계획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런 거 이제 크게 문제가 안 된다. 방법은 언제나 있는데 이거를 그냥 루틴 꼬이기가 싫어가지고 조금 좀 이렇게 시간을 끌고 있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 얘네는 왜 재료가 있는데도 그렇게 조치를 안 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외국인과 기관들 일단은 매도 처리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런 부분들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매도를 하는 거라고 봐요. 근데 연기금은 일단 돌아오고 있고 외국인이 돌아오게 된 순간 주가는 강하게 치고 올라갈 거다. 그때 개인 투자자들 물량 싹 털릴 건데 그 시점부터 해가지고 추가적인 overshooting까지 우리는 전부 잡아가야 되니까 지금 매집을 좀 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일단은 5일 이평선 밑에 있을 때 섣부르게 매집을 시작하기보다는 적어도 10일 이평선 구간에 올라오거나 20일 이평선 구간에 올라왔을 때부터 그냥 천천히 매집을 해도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차피 주가가 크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저는 요 가격까지 갈 거라고 보거든요. 요 가격. 근데 코리아 디스카운트 적용해서 요 가격까지 간다라고 이제 계산을 하고 여기에서 절반 물량 매도 상황 봐서 여기까지 끌고 가기, 요렇게 이제 전략을 짜고 있는데, 여러분들 요거 저 주가가 적힌, 목표 주가가 적힌 자료는 010-5741-1740번 여기다가 SK바이오팜 자료, SK바이오팜 자료 이렇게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여러분들께 이 자료 전부 전달 드릴 거예요. 100% 무료로 전달 드릴 거고요. 이 자료에는 이 적정 주가만 적힌 게 아니라 SK바이오팜에 대한 전반적인 제 고찰과 그리고 요 바이오 쪽으로는 용어 자체를 모르셔가지고 접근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싹 정리가 된 자료예요. 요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게시물 탭을 이제 한 번씩 클릭을 해보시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네이버 자료, 현대마린솔루션 자료, SK바이오팜 자료, 엑셀, 지표 전부 받았어요 라고 8달 전부터 320분이 댓글을 통해서 이제 낭만주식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이제 인증을 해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은 제가 바라는 이제 목표를 이룰 수가 있게 되는데, 제 채널 지금 구독자분이 954분이에요. 954분 중에 320분이 댓글을 통해서 저는 받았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는 거거든요. 이게 뭐 사실상 한국 유튜버, 주식 유튜버들 중에 있을 수가 없는 수치예요. 그죠? 엄청나게 투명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함께 공유해 나가고 있는 거고, 정말 투명하게 100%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투명한 유대 관계가 형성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 관계를 계속 발전시켜가지고 10,000명, 2만 명, 10만 명, 슈카월드 같은 유튜버까지 한번 꿈꿔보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구독 버튼이 필요하고, 여러분들의 구독 버튼을 받으려면 제가 더 성심성의껏 열심히 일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뭐 이렇게 길게까지 써주실 필요 없어요. 그냥 짧게 받았다라고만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100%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010-5741에 잘 안 보이네요. 010-5741에 1740 번호, 5741에 1740 번호, 여기다가 SK바이오팜 자료, SK바이오팜 자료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이 자료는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이 연락 남기시면 24시간 이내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을 드릴 겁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를 좀 드리고요. 자, 그래서 뭐 목표 주가나 현재 상황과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방향성을 좀 관점을 잡고 가셔야 되는지, 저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전부 전달드렸고, 역시나 일목균형표를 통해서 가격적인 분석 이어나갈게요. 파란 구름에 맞았으니까 떨어지는 거 당연하죠. 5일 이평선 구간 회복을 못하고 있는데 아까 수급 보여드렸듯이 외국인 투자자들과 연기금 쪽 매수가 필요합니다. 추가적으로 뭐 한 군데 더 말하자면 금융투자 쪽에서 좀 더 강한 매수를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얘들은 순매수 상태이기 때문에 고맙다라고만 좀 해놓겠습니다. 자, 아까 어제 네이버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신 거에서 보셨듯이 이 파란 구름 아래를 빌빌 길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은 수급이 받쳐주지 않는 상태라서 여기를 돌파하는 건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좀 되고요. 요 시점쯤 해가지고 돌파가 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요. 이때쯤 하면은 대략 6월 초중순 정도가 되겠네요. 초중순 정도 되는 시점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요 정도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네요. 요 정도 흐름. 다시 잘 그려드려야겠다. 요 정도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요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서 여기 이제 빨간 구름이 형성이 되겠죠. 그러면은 주가가 이제 올라가게 될 텐데, 어제 이제 네이버 영상 여러분들 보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시점쯤에서 외국인과 연기금 순매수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까지 이제 체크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전략을 잘 짜시면 좋겠고, 현재는 뭐 10일 이평선이나 20일 이평선, 저는 20일 이평선이 그래도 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 신호가 들어오는 시점에 매수를 좀 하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해요. 요거 지표도 마찬가지로 010-5741-1740 번호로 SK바이오팜 지표, SK바이오팜 지표 이렇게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이 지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의 키워드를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쳐야 되겠죠. 오늘의 키워드는 무엇이냐? 리쇼어링입니다. 리쇼어링. 트럼프의 reshoring과 약가에 대한 부분, 의약품 관세 이런 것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묶여져 있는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의약품 관세 관련한 부분 다음 주에 잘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 이제 제가 다음 주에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혹시 좋아요를 안 눌렀다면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감사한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항상 제가 뿌듯하고 행복하고 낭만감을 느낍니다. 우리 여러분들 함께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세요. 공부만이 살 길입니다. 공부만이 살 길이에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주말 잘 마무리 하시길 바랄게요. 월요일 화이팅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